우리 같이 나눌 말씀은 하박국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천삼백이 명이 되겠습니다. 하박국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기가 좀 어려워요. 그렇죠? 천삼백이 면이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천삼백이 면입니다. 다 찾으셨죠? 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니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아멘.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이 시간 좀 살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소선지서 또한 대선지서를 보면은 선지서의, 선지자가 그 말씀을 전하기 이전에 먼저 성경은 이 선지자가 누구인지, 어느 가문에 어느 혈통에 따른, 그리고 어느 시대에 때 활동했던 선지자인지에 대하여서 대략적인 기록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하박국뿐만 아니라 오바댜 그리고 말라기를, 말라기와 이 하박국에서는 그 선지자에 대해서 그 어떤 언급을 하고 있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는, 있습니다. 오바댜도 오바댜의 묵시라, 묵시라라고 하면서 바로 시작하고 있고, 말라기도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라고 시작하고 있어요. 근데 이 하박국에서는 이 오바댜에서의 묵시와 이 말라기에서의 경고를 같이 섞어가지고 선지자 하박국의 묵시로 받은 경고다라고 우리에게 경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성경의 구약 성경에서 이 하박국에 대해서는 전혀 다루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하박국이 누구인지에 대하여서 우리가 다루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말, 알 수는 없지만, 많은 사람들이 두 가지의, 어, 어, 자료를 통하여서 이 하박국이, 어, 우리가 다윗 시대 이전에 이후에 그 찬양으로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렸, 드렸던 레위 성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족속 가운데 한 명이지 않겠는가라고 추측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 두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이 하박국과 삼 장 일 절에서 보면은 같이 한번 삼 장 일 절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라고 했을 때 이 시기오놋이라는 것은 운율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운율에 따라서 이 하박국이 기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율이라든가 어떤 성가대에서 하나님 앞에 찬양 드렸던 그 음률을 이 하박국은 알았기 때문에 이 하박국, 이 하박국이 기도를 할 때 그거에 맞추어서 기도를 드렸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게 첫 번째 증거고요. 두 번째는 어, 우리가 정경 외 외경이라는 것이 있어요. 구약의 외경에 보면은 이 하박국 선지자의 혈통이 나와요. 그 혈통을, 그 혈통을 볼 때 외경이니까 우리가 신뢰할 수 없는 그 성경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가지를 통하여서 이, 어, 레위인의 후손으로서 이, 이 하박국의 어떤 혈통이 되어지지 않겠는가라고 우리에게 이제 알 수가 있는데, 특별히 일 절에서는 우리가 하박국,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건 두 가지, 세 가지 어, 다른 선지자와 볼 수 없는 특징이 있는데, 이 하박국은 자신을 선지자라고 드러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 다음 시간까지 좀 이렇게 일 절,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좀 살펴볼 텐데, 이 절부터 사 절까지 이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탄원할 수 있는 자격으로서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선지자의 직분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근거는, 보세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기독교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건 아니거든요. 믿지 않는 사람들도, 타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자기 나름대로의 신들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들과 우리의 이 기도의 차이점은 무엇이냐면, 그들이 하는 이 기도는 먼저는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그 피조물을 향한 기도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을 향한 기도는 분명한 어떠한 기도의 대상이 없다는 거예요. 막연하게 자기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자기의 힘으로 헤쳐나올 수 없는 그런 고난과 역경이 주어졌을 때 이것을 자기의 힘으로 이것을 이겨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외부의 도움을 받고자 하는데, 외부의 도움을 받을 때 자기가 똑같은 사람들에게 호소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기보다 사람보다 더, 더 뛰어난 그 무엇이 있는 것을 상정을 하든지, 아니면 사람에게 없는 그 특별함이 있는 그 대상들을 선정을 해서 기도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신앙이 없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기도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들의 기도는 중언부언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는 분명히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을 누가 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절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라고 이렇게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호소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어떠한 일이, 어떠한 일이 하박국에게 있었고 또 하박국을 둘러싼 그 공동체와 그 나라에 펼쳐지는 수많은 일들 속에서 이 하박국은 기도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기도를 간절히 함에도 불구하고 기도의 응답들이 더디에게 자기에게 나타나는 것들에 대하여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언약의 하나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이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은 무응답하십니까? 라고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이 하박국은 선지자라는 이 직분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을 얻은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전에는 외인이었던 우리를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신분을 변화시켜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들, 세상 사람들처럼 중언부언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분명히 우리를 창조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간절히 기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뭐 하시죠? 응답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게 첫 번째로 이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도 듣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서 탄원하기 이전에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당연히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응답해 주셔야 한다는 당위성을 가지고 이 말씀을 시작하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그렇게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라는 이 단어를 잘 사용하지 않는데 오바댜라든가 말라기에서 사용하고 있는 단어가 이 묵시라는 단어인데 이 묵시라는 단어의 의미는 무엇을 담고 있냐면 짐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짐. 그러니까 선지자라는 것을 먼저 제시를 하면서 묵시라는 것을 가지고 나온 이유가 뭐냐면 선지자로서 마땅히 짊어져야 할 뭐가 있다는 거예요? 짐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자기의 짐이 있고 이 짐에 대한 이 짐에 대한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 책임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선지자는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뭐 해야 할? 대언해야 할 귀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요즘 우리가 우리의, 우리의 삶으로 적용하면은 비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삶의 소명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선지자 하박국에게 주어진 짐. 그러면 이 선지자 하박국에게만 이 짐이 있을까요? 이 짐이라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귀한 비전이자 소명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여 그의 백성이 된 우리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왕이시고 제사장이시고 선지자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직분이 그에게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자신이 택한 백성들에게 흘러보냄으로 우리가 왕같이 제사장같이 그 다음에 선지자처럼 이 땅에서 한 사람의 빛으로서 소금처럼 살아가야 할 뭐가 있는 거예요? 묵시가 우리에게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이 묵시에 의하여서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복음을 증거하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율법을 왕성시키고 그리고 우리의 그 모든 일생의 전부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그런 산제사로서의 예배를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게 모든 그리스도인들, 목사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고요. 우리 장로님과 권사에게만, 권사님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고 이 땅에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묵시의 짐이 우리에게 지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묵시의 짐에 의하여서 뭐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개인적으로 공동체적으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이 짐을 소홀히 여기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짐에, 이 짐을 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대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짐을 같이 지우게 하심으로 그 짐의 무거움을 덜어주시고 그 짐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더욱더 누구를 의지하게 만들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함으로 그 짐을 감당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 앞에 붙들려 살아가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지는 그 짐은 결코 무거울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는 과정 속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감에 있어서 짐이 되어진 그 모든 것들이 무겁습니까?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내가 그 짐을 그리스도와 연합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로 그것을 감당하고 있는지, 아니면 자기의 의와 자기의 그 어떠함으로 그것을 감당하고 있는지 한번 자기 자신을 판단해 본다면, 하나님 없이 그리스도의 연합 없이 그것들을 감당하고 있다면 아마 그 짐이 정말로 무겁고 부담스러울 거예요. 그래서 매년 말이 되어지면 그 짐을 놓고 싶어서 교역자를 찾아가든지 장로님이라든가 <laughs> 권사님을 찾아가서 어떻게 하면 이 짐을 내려놓으면 자기가 좀 자유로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데, 여러분들 그것은 사탄의 속임수예요. 결코 그 속임수에 여러분이 빠져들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땅에 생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생명이 주어지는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 짐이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 짐에 의하여서 환경을 향하여서, 인권을 향하여서, 세계 평화를 향하여서 분주히 그 짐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자신의 그 모든 것들을 헌신하면서 그 모든 것들을 다 뭐랄까 희생하면서 살아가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들보다 빛을 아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당연히 당연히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생명의 이 무게를 우리가 느끼며 경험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가 있고요. 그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 앞에 대놓고 하나님, 왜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습니까? 라고 이렇게 외칠 수 있었던 그 근거가 그 묵시로서의 그것을 감당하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여러분들 하나님이 그것을 모든 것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은 맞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묵시를 감당하면서 하나님 앞에 외치고 있습니까? 그것을 감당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까? 그것을 감당하면서 자기 인생 가운데 펼쳐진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고 있습니까? 그것을 감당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외치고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는 그 모든 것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땡깡 부리는 것과 같아요. 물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곳조차도 뭐 하시죠? 응답해 주시고 품어주시죠.
그래서 이 하박국의 이름의 뜻이 포용하다는 뜻이에요. 감싸 안다는 뜻이죠. 그래서 하박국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감싸 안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떼를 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감싸 안으세요. 근데 그거는 우리가 하나님을 몰랐을 때, 우리의 신앙이 정말로 정말로 어렸을 때 그렇게 하는 것이지, 우리의 신앙이 깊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경험할수록 더 땡깡 부리고 더 우리의 것을 감당하지 않은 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것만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처럼 하나님은 자신이 선지자로서의 소망을 받았고 그 선지자로서의 담당해야 할 짐이 있다는 것이죠. 그 짐의 궁극적인 표현이 무엇으로 드러나냐면 경고로서 드러나는 거예요. 외침으로서 드러나는 것이죠. 이러한 외침은 두 가지 방향으로서 외쳐졌을 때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어지는데, 하나는 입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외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삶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외치는 거예요. 그 삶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라라고 하나님께서 세운 선지자가 예레미야예요. 그리고 호세아죠. 그렇죠? 호세아의 삶이 어떤 삶이었죠? 그렇죠? 음행을 저지른 그, 그, 그 여인을 사랑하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강제적으로 그 여인과 결혼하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그의 삶을 통하여서 보여주는 거예요. 예레미야 선지자 보세요. 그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처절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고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공-, 경고는 세 가지의 방향이 있는데, 하나는 아무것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모르는 사람의 방향이 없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살아가십시오. 이게 참된 길입니다. 이게 생명의 길입니다. 라고 그 방향을 정할 때에 경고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정말 그것이 낭떠러지라는 것이죠. 죽음의 길이라는 거예요. 사망의 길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하지 않는 것은 직무유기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경고를 해야 돼요. 그걸로 가면은 떨어져 죽습니다. 그걸로 가지 마십시오. 어, 그것을 경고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삶이 경고하는 삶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그들이 정말로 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번쩍번쩍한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 삶의 끝은 절망, 절벽이거든요. 영원한 죽음 가운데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 영혼은 처절하게 울부짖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외치지 않는 것은, 경고하지 않는 것은 뭘 기만하는 거예요? 그 묵시를 기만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방하는 차원에서 경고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복음이라는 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믿고 온전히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에게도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해야 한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항상 죽을 때까지 하나님이 주신 그 길을 올곧게만 걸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안에 여전히 잠재되어 있는 죄가 있고 그 죄는 끊임없이 그 하나님의 길로부터 이탈하도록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속이기 때문에 그 예방적인 차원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드러내야 할 경고라는 거예요. 그것을 통하여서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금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세워지고 지금도 유리하고 방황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어지는, 그로 인하여서 그들만 유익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묵시를 가지고 경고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영혼도 유익하다는 것을 이 하박국 선지자 이 일 장 일 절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이 한 줌의 생명을 주는 것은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감당해야 할 묵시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묵시는 반드시 이 말씀이라는 경고를 통하여서 우리를 통하여서 흘러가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곳에서 여러분이 관계하고 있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이러한 묵시의 경고를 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네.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